주를 구한다는 건 그분의 임재를 구한다는 뜻이다. 히브리어의 얼굴이라는 단어는 흔히 임재로 번역된다. 문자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그분의 얼굴인데 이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히브리인들의 방식이다. 그러므로 그분의 얼굴 앞에 있다는 것은 곧 그분의 임재 안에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늘 그분의 임재 안에 있지 않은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 우선 그렇다는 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첫째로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기에 언제나 만물과 만인의 가까이에 계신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그분의 능력이 항상 임재하여 만물을 지탱하고 다스리신다. 둘째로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지키신다는 의미에서 늘 자녀들과 함께 하신다. 그분은 매 순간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모든 일을 우리에게 선이 되도록 하신다. 그분의 얼굴, 곧 아름다운 성품은 우리의 육신적인 정욕의 막귀에 가려진다. 이런 상태가 언제라도 우리를 덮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얼굴을 항상 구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그분의 지고한 위대함과 아름다움과 가치를 늘 의식하며 누리게 하신다. 그분을 항상 구해야 한다. 하지만 이 말의 의미는 실제적으로 무엇인가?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둔다는 뜻이다. 생각의 관심과 마음의 애정을 의식적으로 하나님께 고정하거나 집중하는 것이다. 우리가 정신적, 정서적으로 힘써 하나님을 찾는 이유는 그분을 잃었기 때문이 아니다. 성경의 비유에 등장하는 동전이나 양이라면 그런 이유로 찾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잃어버린 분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만나려면 늘 의식적으로 뭔가를 통하거나 피해야 한다. 이렇게 통하거나 피하는 일이 곧 그분을 구하는 작업이다. 그분은 대개 숨겨져 있고 가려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매개체를 통해야 하고 장애물을 피해야 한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을 통해 그분을 구할 수 있다. 그분은 말씀 속에 자신을 계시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그분을 구할 수 있다. 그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베푸신 은혜의 증거를 통해 자신을 보이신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통해 그분을 구할 수 있다. 하나님을 구한다는 건 일상을 매개로 하여 그분을 보려는 의지적인 노력이다. 우리의 모든 경험 속에서 늘 생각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다. 그분의 계시의 방편들을 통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다. 또한 그분을 똑똑히 보려면 수없이 많은 장애물을 피해야 한다. 그래야 그분의 임재의 빛 가운데 있을 수 있다. 영적으로 무뎌지게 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피해야 한다. 거기서 비켜나 빙 돌아가야 한다. 그것이 우리의 길을 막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세상과 말씀 속에 나타나실 때 우리를 거기에 매우 민감하게 해주는 것들이 무엇인지 우리는 안다. 우리를 무뎌지고 눈멀게 하여 그분을 구할 마음조차 없게 만드는 것들이 무엇인지도 안다. 하나님을 보려면 후자의 것들을 멀리하고 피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모든 경험 속에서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면서 우리는 또한 그분께 부르짖는다. 그분을 구한다는 말에는 그런 뜻도 있다. 그분을 구하려면 부르고 간구해야 한다. 오, 주여, 제 눈을 뜨게 하소서. 주여, 제 눈을 멀게 하는 막을 걷어 주소서. 긍휼을 베푸셔서 주를 보여주소서. 주의 얼굴 보기를 사모하나이다. 기도하며 묵상하던 중에 갑자기 그 일이 벌어졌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와서 내가 행한 일을 보라. 그 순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었다. 내 마음속에는 털끝만큼도 의심이 없었다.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이 분명한 실제로서 절대적 권위를 가지고 내게 말씀하셨다. 나는 잠시 그 말씀을 깊이 음미했다. 마음에 위안이 되었다. 하나님이 가까이서 나를 보고 계셨다. 그분은 내게 하실 말씀이 있으셨다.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면 급한 마음이 사라지고 시간은 느리게 흘러간다. 와서 보라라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궁금했다. 그분이 나를 어딘가로 데려가시려는 것일까? 바울을 하늘로 데려가 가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일을 보여주신 것처럼 말이다. 보라라는 말은 여태 아무도 본 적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행위를 내게 환상으로 보여주신다는 뜻일까? 와서 내가 행한 일을 보라라는 첫 말씀 이후로 하나님의 두 번째 말씀이 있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른다. 그러나 그보다 나는 일대일로 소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싸여 있었다. 우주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계셨다. 그분이 다시 말씀하셨다. 그것은 여태 내 머릿속에 입력된 어떤 말들 못지않게 분명했다. 나는 사람의 자녀들에게 행함이 어미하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예, 주님. 주님의 행하심은 어미하십니다. 우리가 보든 보지 못하든 모든 사람에게 어미하십니다. 물론입니다. 이제 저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렵니까?
그때 또 말씀이 임했다. 말씀은 이전처럼 선명했을 뿐 아니라 점점 더 구체화되었다. 내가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자. 그들이 걸어서 강을 건넜고 거기서 나로 말미암아 기뻐했다. 나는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린다. 나는 허공을 응시하며 앉아 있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의 우주적 영광으로 충만했다. 나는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나니 그분은 그 말씀을 내게 하셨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머릿속에 있었다. 그분의 말씀은 당신이 준비되거든 아무 때나 내려와 저녁 드세요라는 아내의 말만큼이나 또렷이 들려왔다. 이것을 생각해 보라. 이 사실에 경탄과 경외의 마음을 품으라. 사람들이 눈으로 가축대나 주식시장이나 건축 현장을 살피듯이 하나님은 그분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신다. 그 하나님이 이십일 세기인 지금도 말씀하신다. 나는 그분의 말씀을 들었다. 그분이 내게 직접 말씀하셨다. 이 일은 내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덕분에 나는 하나님의 실제를 새삼 충만하게 느꼈다. 내게는 역사 속에서 일하셨던 그분이 우리 시대에도 일하신다는 확신이 더욱 깊어졌다. 그분이 나를 위하시고 나를 돌보시며 우주적 권능으로 나를 살펴주신다는 믿음이 더욱 견고해졌다. 그런 목적이 아니라면 왜 그분이 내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겠는가? 그 일 덕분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사랑하는 마음도 더욱 깊어졌다. 내가 하나님께 그러한 말씀을 들은 것도 성경을 통해서이고 거의 날마다 이런 경험을 하는 것도 성경을 통해서이기 때문이다. 우주의 하나님이 친히 성경의 모든 장을 통해 나와 당신의 마음속에 말씀하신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듣는다. 말씀에는 하나님이 친히 행하신 기적도 많고 우리를 향한 생각도 많다. 그 누구도 그분과 견줄 수 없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하나님이 오늘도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건 매우 경이로운 일이다. 그분의 음성에는 다른 어떤 음성에도 없는 큰 위력, 영광, 확신, 위로, 소망, 인도, 변화의 능력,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가 담겨 있다. 지구상의 어떤 인간도 성경을 떠나서는 그런 음성을 들을 수 없다. 우리 시대에 절실히 필요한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생한 실제를 경험하는 일이다. 그러려면 성경을 통해 그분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있지도 않은 말을 하나님께 받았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보다 그런 말들을 더 중시하고 거기에 더 영향을 받는다면 이는 대단히 잘못된 일이다. 존 파이퍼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은 일상생활의 매체를 통해 의식적으로 우리의 관심과 애정을 그분께 고정하고 영적으로 우리를 둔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피하며 기도와 명상을 통해 그분께 부르짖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은 다른 어떤 목소리보다 큰 능력, 영광, 확신, 위로, 소망, 인도, 변화시키는 능력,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가 담긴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셋째, 우리 시대의 가장 큰 필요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신 실제를 경험하고 그 말씀에 의해 변화되며 성경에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부지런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영적으로 우리를 둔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피하고 하나님의 계시의 수단을 통해 우리의 주의를 그분께 고정시키도록 합시다. 성경을 통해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능력으로 변화되며 성경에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에 살아있는 실제를 경험하고 말씀을 통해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 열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의 얼굴과 우리 삶 속에 임재하심을 구합니다. 당신은 우주의 신이시며 우리는 당신이 항상 우리 가까이에 계시며 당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지탱하고 다스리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때때로 육체의 정욕에 가려져 주님으로부터 산만해지고 멀어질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주님, 우리의 정신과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키고 의식적으로 정신의 주의와 마음의 애정을 주님께로 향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당신의 임재 안에 있고 당신의 성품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모든 일에서 당신의 뜻을 구하기를 갈망합니다. 큰 능력, 영광, 확신, 위로, 소망, 인도, 변화시키는 능력, 그리스도를 높이는 진리가 담긴 말씀을 통해 주님 자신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말씀하시고 우리를 내면으로부터 변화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진리에 대한 우리의 눈을 가리는 모든 베일을 제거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분명히 보고 주님의 길을 이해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을 기꺼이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능력과 보살핌과 사랑에 대한 믿음이 깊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삶 속에 주님의 임재가 살아있음을 경험하고 우리를 둘러싼 주님의 사랑과 평화를 느끼며 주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에 당신의 얼굴과 당신의 뜻을 구할 것을 약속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길을 걷고 우리를 영적으로 둔하게 만드는 모든 것을 피하고 당신의 계시의 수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의 말씀으로 변화되고 당신의 위엄과 영광에 대한 경이로움과 경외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